안녕하세요, 힙입니다. 이번에는 포켓몬 스윙 컬렉션 4탄이 나와가지고 이렇게 가지고 왔습니다. 이거 같은 경우는 총 6가지가 나왔는데 그 중에서 저는 2가지만 가지고 왔고요. 이거는 이제 1월에 나온 거고 반다이에서 300엔으로 나온 겁니다. 아마 한국에서는 하나당 3,000원 혹은 4,000원에 구매를 하실 수 있을 겁니다. 그럼 과연 어떤 포켓몬을 제가 가지고 왔을지 함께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하나 여기 있는 것을 열어보면 짠! 오! 바로 먼저 이렇게 종이가 들어있는데 여기 보시면 4세대 포켓몬 디아루가, 펄기아, 그리고 루카리오, 먹고자, 팽도리, 피카츄가 있습니다. 이 중에서 루카리오, 먹고자, 팽도리, 피카츄 같은 경우는 다른 가챠랑도 워낙 많이 겹쳐가지고 가지고 오지 않았고, 사람들이 좀 궁금해할 만한 이 디아루가랑 펄기아, 바로 4세대 전설의 포켓몬이죠. 이 두 가지만 가지고 와봤습니다. 바로 첫 번째로는 디아루가가 나왔습니다. 와, 크기가 굉장히 커요. 이게 가챠랑 비교를 해보면 확실히 차이가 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아마 이 디아루가랑 펄기아만 크기가 클 것 같고 나머지 애들은 좀 작을 것 같은데, 이 디아루가 같은 경우는 4세대 신오지방 전설의 포켓몬이고 강철 드래곤 타입이에요. 시간의 흐름을 만들어내는 시간의 신이라는 설정을 갖고 있는 포켓몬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도색 퀄리티가 굉장히 잘 나온 것을 확인할 수가 있어요. 조형 형태도 그렇고요. 무엇보다도 크기가 굉장히 크게 나와가지고 마음에 듭니다. 그리고 이 고리 같은 경우는 이렇게 돌려서 나중에 뺄 수가 있어요. 그래서 만약 고리가 싫다면 이거를 나중에 빼시면 됩니다. 그리고 바로 두 번째를 확인하면 두 번째는 바로 짠! 펄기아가 나왔습니다. 와, 펄기아도 굉장히 도색 퀄리티가 좋게 나왔는데요. 조형도. 물론 이 중간중간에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긴 하지만 그래도 전체적으로 크기도 굉장히 만족스럽게 나왔습니다. 이 디아루가랑 펄기아를 비교해보면 확실히 크기가 크게 나온 것을 확인할 수가 있죠. 이 펄기아 같은 경우는 물 드래곤 타입이고 공간을 확장하고 연결을 만들어내는 공간의 신이라는 설정을 갖고 있는 포켓몬입니다. 진짜 크기가 엄청 크게 나왔어요.
네, 이렇게 4세대 전설의 포켓몬 두 가지를 확인해 봤는데 이게 생각보다 퀄리티도 괜찮고 조형도 괜찮고 크기도 정말 만족스럽게 나왔어요. 근데 사람들이 이 가챠를 잘 모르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좀 많이 구매를 하지 않으셨는데 이렇게 영상으로 보면 정말 멋있는 포켓몬 두 마리가 들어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거는 포켓몬 스윙 컬렉션 4탄이고요. 그거 한국에서도 정발이 될지 안 될지는 정확히 모르겠네요. 하지만 이 두 가지 포켓몬을 구매하실 수 있다면 좀 추천하는 제품이라고 생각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